사명. 바람아 불어라. 찬 겨울 얼음장 녹여 생명의 물 흐르게 할 바람아 불어라. 은혜의 바람아 불어라. 바람아 불어라. 겨울 나목들이 일어나 초록옷을 입고 해맑게 웃는 봄꽃들 피어나게 할 생명의 바람아 불어라. 바람아 불어라. 잠자는 영혼들 깨워 진리의 파수꾼들 되게 하고 태양을 타고 땅끝까지 나아갈 거룩한 바람아 불어라. 바람아 불어라. 길이 있는 곳 어디든 찾아가서 길이 없는 곳은 길을 내어서라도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전파할 성령의 바람아 불어라. 이천이십이 년 일월 구일 정리 김동환 목사.